브라질 국경에서 전투가 벌어지고 전요환이 부하들이 다급히 탈출하는데 결국 전요환은 구상만과의 거래에 실패하고 물건과 연금을 모두 잃고 만다.
첫 번째 거래에 브라질 군대한테 털렸다. 확률적으로 성립이 된다고 생각해? 우리 내부에 사탄 들린 놈이 있는 게 분명해.
전요환은 부하들을 의심하기 시작하고 인구의 말에 귀를 기울인다.
우리가 한국 수출해서 돈 버는 걸 가장 싫어하는 놈이 사탄 아닙니까? 첸진이 그럴 건데 첸진 조직에 있었고 아직도 그놈이랑 중국말로 샬라샬라 하는 여기 있지 않나?
이 족같은 새끼가 나대지 말라고 어디 불경스럽게.
인구는 변기태를 의심하게 만드는데 전요환이 급발진을 하더니
이게 아직도 깡패 짓거리를 하고 있네. 야, 이 개새끼야.
변기태를 추궁하는데
어이 변기태, 너 사탄 들렸어?
절대 아닙니다, 목사님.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
변기태는 급 회개를 하면서 위기를 모면한다.
하나님을 배신한 사탄 새끼. 내가 누군지 다 보고 있어. 니들 믿음 깊게 행동해. 알았어?
아멘.
Yes sir.